안녕하세요. 당신의 지갑을 채워주는 제갈량입니다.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좋은 펀드를 전체적으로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. 요즘에 이제 댓글도 많이 주신 부분이기도 하고요. 추천은 오늘 영상에 다 해드릴 거고 이름 다 찍어 드릴 겁니다. 끝까지 한번 여러분들 보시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좀 시작하시는데, 그리고 아니면 시작하신 분이라면 새로 좀 이렇게 바꾸는데 적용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만 주의사항, 오늘의 이게 아마 핵심 포인트입니다. 꼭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추천 얘기가 많이 있으세요. 근데 저도 조금 이렇게 뭐 그런 마음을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. 추천 다 해드릴 수 있어요. 제갈량TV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좋은 펀드부터 시작해서 고르는 방법들 최근에 영상 통해서 다 오픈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펀드를 뭐 새로 시작했다는 분들, 그 다음에 기존에 했던 걸 좀 이렇게 조정했다는 분도 계셨고요. 많은 글을 주셨고 메일도 지금 제가 계속 받고 있고, 뭐 수익 보고 있다, 감사하다는 메시지, 예, 이게 실행이 참 쉽지 않아요. 저도 그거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일단 그 실행하는 모습에 대해서 큰 박수 드리고 싶고요. 항상 응원 드리고 싶고 저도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. 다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핵심을 여러분들께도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질문이나 답글 이거 메일 보면 제가 느끼는 바가 있어요. 뭐냐면 이분께서 이 투자를 뭐 새롭게 하시든 아니면 조금 조정을 해서 바꾸든, 그러니까 얼마나 고민하고 애를 썼는지가 저는 이게 보이거든요. 그게 뭐 여러분들 안 그러실까요? 여러분들 하는 일이라면 그 일에 대해서 누가 왔을 때 그냥 그거 아실 수가 있잖아요. 그거는 그 직감적으로도. 그러니까 저도 뭐 이게 오래됐기 때문에 뭐 단지 오래됐다고 그런 건 아니고 되면은 그게 이제 보이니까. 그러니까 고민하고 생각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흔적이 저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상황이나 이런 것도 좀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알려주시면 저도 좀 당황스럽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뭐가 당황스럽냐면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펀드를 하기 전에 투자를 좀 어떻게 보고 여러분들이 전략을 잡고 있는지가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히 수익만 많이 나오면 된다? 이런 거는 저는 말리고 싶어요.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게 돼 있어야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돈을 벌고 수익을 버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모든 거에는 대가가 있고요. 대가 없이 내가 뭔가 얻겠다? 그거는 저는 욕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투자는 변동이 있습니다. 예. 경기의 어떤 흐름, 그 다음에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도 있고요. 이번에 코로나 같은 이런 경제 침체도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글로벌 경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게 거의 고점에서 막 50% 마이너스 70% 이렇게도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거를 감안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걸 안 하겠다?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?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예. 이거를 감안 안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리고 또 1, 2년 안에 단기간에 제가 뭐 결과 얻으려고 하지 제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. 왜냐면 마이너스가 뭐 연동되는 부분일 거예요. 마이너스가 싫고요.
1, 2년 안에, 왜냐면 이게 흐름 자체가 있고 이 회복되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최소한 2, 3년 이상, 그 다음에 3에서 5년의 기간을 보고 제가 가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거 아니라면 1, 2년 안에 내가 뭔가 보겠다, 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. 왜? 마이너스가 날 수가 있거든요. 변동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이런 것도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해서 뭡니까? 마이너스 났다고 또 우울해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어떤 역사적인 데이터 쪽에서 나름 제가 잡은 원칙이에요. 그러니까 침체가 와도 대부분 한 1년 안에 회복이 됐고요. 뭐 3년 좀 넘은 게 딱 한 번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2, 3년 이상을 목적으로 반드시 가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. 경기 어떤 흐름, 뭐 상승이나 이런 하락, 다시 회복 이런 사이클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인지를, 이건 내 가슴속에 인지하셔야 돼요. 그냥 뭐 이렇게 뭐 그렇지 그러면 안 돼요. 왜? 그런 분들은 인지가 안 되면 떨어지면 분명히 그런 상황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된다면 저는 펀드하고 한 달 뒤에 또 아까 제가 <laughs> 말씀드린 마이너스 받다고 저한테 또 이제 답글도 안 할 거예요. 그런 것들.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초조해하고 이런 상황 반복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저희 이제 외면할 테니까 <laughs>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투자에 대한 명확한 개념 정리와 이해, 그 다음에 투자에 앞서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언제 이제 시작해야 되냐 그런 질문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좋은 시기, 뭐 타이밍 이런 것들인데 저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시작하기에는 되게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내공이 좀 있으시고 실력이 생기면 대상에 대한 어떤 가치 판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뭐 계산을 시기적으로도 할 수 있지만 처음 시작이나 아니면 내가 좀 어느 정도 실력이 없어. 그건 제가 봤을 때 시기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평가라는 게 언제나 사후적입니다. 내가 지나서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 2, 3년, 3에서 5년 이상 간다는 전제하에서 뒤에서 수익이 나서 봤는데 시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뭐 나 친구랑 같이 했는데 친구가 나보다 조금 더 들어가서 나보다 5% 10% 더 먹었어. 이게 과연 삶에서 여러분 그렇게 큰 중요한 영향을 미칠까요? 저는 그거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, 친구는 한 마이너스 5%일 때 샀다고 칠게요. 그리고 나는 마이너스 10%일 때 샀다고 쳐요. 그럼 뭐 하면 됩니까, 여러분은? 내가 이 친구보다 내가 지금 수익 덜 먹어서 내가 지금 그런 건가요? 아니에요. 여러분들 좀만 더 기다리시면 돼요. 뭐 할 때까지? 5% 더 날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내 목표잖아요. 그럼 뭐 우리가 말씀드린 목표는 뭡니까? 연에 한 7에서 10% 그 정도. 예, 그래서 그거 수익 먹을 때까지 여러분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. 조금만 더. 예, 언제 할지 고민보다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 정답이다. 저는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 투자의 성공 원칙과 펀드 추천 관련 부분입니다. 앞서 제가 좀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펀드 제가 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찌됐건 스스로 판단하고 신중히 분석해서 결정하자는 겁니다. 이게 안 되면 절대 잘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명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은 부분에 있어서 적용되는 부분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. 단지 지금 배고프다고 배 채우는 데만 혈안되면 절대 안 되고요.
그러니까 제가 좀 안타까운 게 우리 언발의 오줌 누기라는 속담도 있잖아요. 이런 전략은 안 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발 얼었다가 나중에 동상 걸려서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. 아주 크게. 그렇기 때문에 발을 따뜻하게 할 신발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집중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펀드는 지금 뭐 괜찮아요. 여러분들 하셔도 상관없고요. 단지 이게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저 역시도 계속 보고 관리도 하고요. 얘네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나 계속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건 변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펀드 고르는 방법, 좋은 펀드 찾는 방법 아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꼭 익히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하나 말씀드릴 게 어떤 주식이나 ETF 다른 투자 대상에 있어서 이걸 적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응용하고 이런 것들 잘 활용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뭐 자산, 수익률 안에 세부 지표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다른 데도 분명히 연결시켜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쉽게 얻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렵게라도 반복해서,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냐면 이게 어렵다기보다 내가 안 해봐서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거 몇 번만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이 어떤 애쓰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잊혀지지 않는 내 것을 만듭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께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몇 번 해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 과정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? 계속 겉돕니다. 예, 돈 모으기가 쉽나요? 어렵죠? 허황된 꿈을 여러분들께서 안 꾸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내가 목표를 잡고 그 안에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하나하나 이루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 뭐 영상에도 있지만 그 필승 펀드 투자 매뉴얼 1에서 3편, 그 다음에 그 전에 뭐 펀드 관련 영상에서 제가 이미 답은 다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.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게 주변의 상황을 한번 보세요. 여러분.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좀 말씀드릴게요. 제갈량TV 채널에서 많이 언급되고 있는 이야기고 이게 현실이에요. 뭐냐면 우리 지금까지의 어떤 상품 결정, 투자 이런 것, 은행, 뭐 적금 예정 이런 것, 상품, 보험 이런 거 다 어땠습니까? 다 다른 사람 얘기 듣고 하시지 않았어요? 좋은 상품이라고 가입을 했는데 알고 보니 내가 원하던 게 아니었고 보험이랑 원금도 안 되고 펀드는 뭐 투자 상품 다 마이너스 났다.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. 이게 변하지가 않아요. 그러면 뭐 제가 관리하는 분은 다르냐? 아니요, 저도 똑같아요. 엊그저께 제가 이제 봤더니 늘 제가 소통하고 얘기 나누자고, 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근데 불쑥불쑥 튀어나와요. 뭐 보험 또 가입했어. 내가 제발 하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왜 가입하셨어요? 그랬더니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좋은 거래요. 그러니까 계속 자기 돈 그렇게 허투루 쓰는 거예요. 제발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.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가 이걸 잡고 가지 않으면, 예, 저는 전부 다 좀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서 내가 결정하지 않고 알아보고 이런 살펴보는 시간 없이 남말 듣고 저는 했다고 봐요. 예, 절대 여러분들을 스스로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그 중심에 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제발 좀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잘 모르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좀 골라보고 비교해보고 이런 거, 그래야 후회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여러분들 인터넷 물건 살 때도 뭐 여러 개 비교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서론이 좀 길었는데, 자, 추천 펀드는 원래 5가지에서 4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영상에서 지금 저 뒤에 자막에서 있는 것처럼 첫 번째는 글로벌 주식형, 지금 채권형은 제가 하나 뺐습니다. 채권형 왜냐면 요즘에 좀 약간 상황 때문에 그건 추후에 영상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요 4개 여러분들 시작하셔도 좋습니다. 예, 투자에 대한 그것만 있으면 에셋 플러스 글로벌 리치 투게더, 그 다음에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, 그 다음에 AB 미국 그로스, 마지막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. 자, 요렇게 해서 4가지가 일반적인 펀드, 그 다음에 연금저축 펀드, 뭐 IRP, 퇴직연금 모두 다 해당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게 시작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. 처음 시작하신 분이라면. 그리고 기존에 뭐 다른 거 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작게라도 한번 갈아타서 한번 보세요. 일단 보고 나서 작게 10,000원, 뭐 5만 원, 10만 원, 20만 원 이렇게 하셨다가 괜찮다고 하시고 싶으면 증액해서 더 뻗어나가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네, 끝으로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가 생각하는 만큼 내 인생은 성장한다. 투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고요. 대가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우리가 스스로 어떤 집중해서 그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중요하게 보셨으면 좋겠고, 믿음, 그 다음에 참아내는 그 과정, 인내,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가 집중하고 몰입하는 거, 이건 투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끊임없이 꾸준하게 계속 노력하시는 거, 이 중요한 가치들을 여러분께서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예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. 제작 이젠미디어, 저는 당신의 지갑을 채워주는 제갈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